자, 돼서 시작했어요?
네, 시작했습니다.
네. 목판화, 목판화에 뭐가 필요한지, 음, 이거는 물감을 개일 때 쓰는 판. 이게 이렇게 좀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좋아요. 근데 뭐 유리판으로 쓰는, 써도 되고 아크릴판도 되고. 근데 저는 돌판을 쓰고, 그다음에 당연히 물감이 있어야 되, 되겠고, 물감을 개일 때 쓰는 나이프 있어야 되겠고, 그다음에 물감을 필, 피고 바를 때 쓰는 롤러, 그다음에 종이를 올려놓고 이렇게 문지를 수 있는 수저나, 이거는 볼 때마다 이름을 모르겠어.
<laughs> 문지르게?
아예 문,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문지르개인데 좋은 이름이 있는데 그 생각이 이렇게 안, 안 나죠?
<laughs> 어, 어, 따로 이름. 오, 오.
음,
아시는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야겠네요.
아, 아니, <laughs> 아니, 이름이 이렇게 생각이 안 나.
<laughs>
이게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렇게 내가 작업해 놓은 판, 목판, 목판들이 있고, 이제 목판을 이렇게 파놓은 것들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종이, 종이가 있어야 되겠죠?
음. 종이는 아무거나 사용해도 될까요? 아니면 특정한 어떤 종이들이 있을까요?
근데 지금 한지, 그러니까 이제 수저나 아니면 바렌, 바렌.
네. 바렌.
음, 바렌으로 찍을 때, 찍을 경우에는 종이가 얇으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얇고 그 다음에 약간 질긴 게 좋은데, 그게 한지가 아주 적합해요.
어,
음,
한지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프레스기로 진짜 이렇게 기계로 돌려서 찍을 때, 그때는 이제 판화지, 양지, 두꺼운 거, 그런 걸 쓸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잉크. 잉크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 잉크는 옵셋 잉크예요. 옵셋 잉크.
음,
그 인쇄할 때 쓰는,
네.
인쇄할 때 쓰는 거.
인쇄할 때 쓰는 잉크. 근데 약간 다른 거랑 틀린 게, 물론 이제 수채화 물감이나 유화 물감이나 아크릴 물감은 좀 그렇고, 아크릴 물감은 빨리 마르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 다 돼요. 다 되는데 판화 물감에서 약간 점성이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이 판에다가 잉크를 바르고 종이를 덮었을 때 종이가 착 달라붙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안 달라붙으면 이렇게 막 흔들리겠죠.
음,
문지르면서. 그러니까 지금 얘는 약간 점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한번 찍어 볼까요?
네.
지금 종이가 이게 있는데 이거보다 더 얇은 거가 있나? 판을 한번 골라보세요.
오,
판을
요거
음.
어,
이거는 이제 이게, 이게 사슴 뿔이에요.
아,
뿔에 꽃이 핀 거예요.
의미가 있어요?
예? 얘 사슴이 오래된 사슴, 사슴인데 그 오랜 시간을 살, 사는 거에 대한 애정? 이 꽃이 피는 그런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사슴뿔이 아니라 그냥 나무로 봐도 뭐 아무 상관은 없어요.
어,
자, 잉크를 이렇게 얘를, 얘가 지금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세잖아.
네. 네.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얇은 종이가 딱 붙었다고 딱 뛸 때 종이가 찢어질 수 있잖아요.
어, 네.
그럼 얘, 얘 점성을 약간 희석시켜 줘야 돼.
묽게 만드는 거죠.
묽게 만드는 거.
음.
그래서 이 바인더를 살짝 요만큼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약간 묽어져요.
아, 아, 그럼 항상 섞는 건 아니고 상태 봐가면서.
그죠? 예, 예. 내가 상태 봐서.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는데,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계속 한 군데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 계속 같은 데만 묻잖아.
네. 네. 네, 네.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꺾어.
음. 골고루.
꺾어주고 또 이렇게 꺾어주고.
음.
그래서 골고루 펴줘요. 펴줘. 지금 얘가 돌이 차가워서 그래. 겨울이라서. 차가워서 얘가 쉽게 안 펴지는데 이렇게 펴졌다고 쳐요. 이렇게 펴졌죠?
어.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서 판에다 발라. 바르면서 이렇게 판을 이렇게 보면 잉크가 묻은 부분, 안 묻은 부분을 빛이 반사되고 반사 안 되는 걸로 알아요. 이렇게 보면, 그죠? 근데 잉크를 여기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잉크를 갖고 올 때 요렇게, 요렇게 갖고 와야 돼. 여기서 팍 찍으면 안 돼.
음, 조금씩. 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와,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와서 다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할 때 이 롤러를 만약에 여기다 이렇게 닿잖아. 그럼 여기 이게 기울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판에 보면은 이렇게 안 기울 수 있게 양쪽에, 양쪽에 다 닿게, 닿게 이렇게 쫙 펴줘요.
음. 음. 음.
펴주면 잉크가 다 먹었다는 거를 느낄 수 있고, 이 롤러를 놓을 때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어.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이게 묻잖아.
어.
여기, 여기 댔을 때 항상 이렇게 놔야지.
네.
그래 다음에 손에 안 묻죠.
어.
그죠? 그 다음에 손을 요, 요 끝에 손을 또 이렇게 봐봐. 무, 잉크가 묻었나 안 묻었나.
어.
안 묻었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미리 장치를 해놓는데 지금은 장치를 안 해놨으니까 이렇게 보기 주-, 그림이 중앙에 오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손을 문질러줘요. 문질러주고 이때 바렌을 손으로 탁탁 털어서 이렇게 문질러줍니다. 붙으라고.
네.
판에 종이가 붙으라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물감은 되게 쉬워요.
음.
지금 이렇게 보면 달라붙었잖아, 지금 종이가. 이게, 이게 빨아들이면 이제 떨어지는 거야, 이 물감을. 여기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요.
어.
숟가락은 요 자세로 잡는 거야. 이게 손톱이, 내 손톱에 떼, 떼 나오겠다.
네.
요러, 요, 요렇게.
<laughs> 어.
요게 제일 편해. 요렇게. 그러면 보이죠?
네.
찍히는 데나 안 찍히는 데나.
어.
그러니까
아까가 찍힌 게 아닌, 다 찍힌 게 아니었네요, 그러면.
예, 그쵸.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사-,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주-, 이렇게 하는 거라 그러면 막 이래.
어.
막 이러면 어디를 한지를 모르잖아, 내가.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끝내는 게 좋아요.
음.
여기 꽃, 꽃이 있으면 꽃을 한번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줄기 끝내놓고, 열매 끝내놓고, 여기 그냥 먹으면 이게 뜨잖아, 지금.
음.
뜨는 게 보여요?
어, 네.
종이가 보이죠?
어.
뜨는 게. 얘가 이제 다 빨아들이면 뜨는 거야.
어.
어이씨, 뜨네, 다. 큰일 났다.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쉽게 뜨지? 어, 이거 안 돼. 어, 이거는 뭐가 문제냐면 아까 바인더, 바인더를 너무 넣었어.
네. 많이 해서.
예, 바인더를 덜 넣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점성이 그만큼 약해지니까.
에, 그러면 이게 이제 어린이들이 할 때는 막 흔들려서 나오거든, 핀이.
음. 음.
이제 캐치를, 캐치를 해야 돼, 캐치를. 지금 여기 흔들린 거야.
음.
아, 참. 야, 흔들렸어, 흔들렸어. 흔들렸지만 하여간 원리는 이렇게 된다.
오, 그래도 되네요.
이게 나온다. 예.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사인 들어가는 거지.
음.
하고 여기다가 연도 쓰고 작가 사인, 요 부분에 이제 요 부분에다가 요 부분에 낙관 찍는데 낙관이 없어갖고 생략. 지금 찾을 수 없어.
<laughs> 예쁜 날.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실래요? 다른 걸로. 다른 걸로 한번 해보세요. 잠깐만. 내가 자, 자, 요만큼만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보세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해볼까요? 큰가? 크, 굵은 선이랑 할 때 아이들이 한다고 하는 거랑 뭐 이런 쉽고 그러니까 난이도의 차이가 있어요?
음. 음. 아니, 여기 있는 거는 다 판이 쉬워요. 다 쉬운 것만 골라놓은 거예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는 반짝반짝하고 여긴 조금 덜 반짝거리는데 이런 차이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음.
처음 바른 쪽은 아무래도 더 많이 묻고.
그럼 이제 평평하게 그걸 펴주셔야죠.
아.
평평하게.
아.
그래서 이제 종이를 한번 얹어보세요.
네, 요거는 이렇게.
종이를 얹어보세요.
이거 앞뒤는 상관이 없고 문질문질한 데가 그러면 여기, 여기.
뺀질뺀질한 데가 앞, 앞이에요. 뺀질뺀질한 데. 예, 그치, 그치. 거기가 앞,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그리 이 판과 다 이렇게. 아, 아까 잠깐 이렇게 하시던데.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하고 바렌으로
발에. 바늘을 한번 옷에도 이렇게, 이렇게 털어요. 왜냐면 거기 모래가 묻어 있으면 종이가 찢어지잖아.
어, 아,
종이가 찢어지니까. 그러니까 약간 붙을 정도의 압력을 살 주셔야 돼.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숟가락 그치. 예, 집어넣고, 예, 그렇죠. 예.
음, 무슨 이유일까? 종이가 막 뜨는 이유가 왜 그럴까?
그죠? 여기도 살짝 바스락거리는 느낌 있어요.
네. 네. 뜨는 이유가 왜 그럴까?
음. 근데 현장에서는 만약에 뜨더라도 잘 잡고 해, 하면은 음.
네.
오늘 날이 유난히 추워서 더 그럴 수도 있네요.
추우면 근데 더 점성이 있어야죠. 여기 이 온도가 여기가 따뜻해져서 그런가.
추우니까 더,
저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아예 추워서?
음,
잉크가 덜 발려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잉크 두께가 너무
아,
음, 음,
얇으면
아,
원래 작가들이 찍어낼 때는 그렇게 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긴 한데
네. 작가님한테 알려달라고 배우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들 없어요? 목판화
한 명도 없었는데?
<laughs> 자꾸 이상하다고 하셔서.
한 명도 없었어요.
오.
왜 한 명도 없었지?
그림이 너무 아기자기해서 예뻐서 저는 한번 볼게요.
와, 잘하셨네, 잘하셨네.
짠!
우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예, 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쓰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글이나 막 쓰시면 돼요. 그 거기서는, 거기서는 이쁜 꽃이라고 쓰면 돼요.
잠깐만, 어떻게 쓰셨지? 아, 아.
이쁜 꽃.
음.
그 다음에 만약에, 만약에 나라면 이쁜 꽃하고 본인 이름 쓰든가 <laughs> 뭐 이러시면 돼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연도 쓰고.
음.
왜냐면 판화는, 판화는 이쪽에 이, 이게 에디션 저기예요.
음. 네.
넘버링.
어.
그 에이피는 아티스트 프루프해서 아티스트 보관용이라는 뜻이고, 그냥 보통
음.
음,
판화에 이게 있잖아. 여기 번호에 이렇게 돼갖고 십 그러면 열 장, 열 장에, 열 장 찍은 것 중에 두 번째라는 거예요.
네. 열 개 중에, 어, 어. 두 번째 그림.
그 다음에 이렇게 에디션이 넘버가
음,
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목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작 연도 들어가고, 작가 성, 이름 들어가는 게 이게 법이거든.
응. 어.
원래 파, 판화에는 이렇게 돼요.
어.
근데 이거를 지켜주는 게 좋기도 하고, 그 다음에 판화를 찍는 사람들이 배우는 차원에서 그걸 하면 되죠.
음. 오. 네.
그러니까 이제 에디션을 에이피라고 쓰는 이유는 넘버링을 모르잖아, 이걸.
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에이피라고 써요. 그 다음에 제목은 자기가 짓던지 해서 쓰고.
어.
세우시면 안 돼요. 나중에 편집할 때 힘들어.
아,
가로로 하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공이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음,
음.
집에 갈 때까지 어디다 놔둘 때 있으면 놔둬도 되고, 저런 건조기가 덧만 왜냐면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게 묻어나잖아.
어, 얘는 아직 덜 마른 상태예요, 그러면? 오. 네. 어? 그러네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이거를 이제 가져갈 때는, 집에 가져갈 때는 이렇게 덮어서 가든지 아니면 신문지에다 이렇게 덮어서 주든지 이렇게 해 하셔야 돼.
음. 어. 음.
갈 때는 이렇게.
음.
아, 그럼 체험하면 한 사람들 종이가 한 장 더 필요하겠네요.
예, 예. 근데, 예, 예.
네, 바로 가져가면.
음,
오, 이게 탁한 느낌이어서 당연히 다 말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
근데 이, 이렇게 문지르면 손에 묻어.
어. 얘는 마르는 데는 얼마나 대충 이 정도 하면 하루요?
하루. 예, 하루 걸려, 하루.
오, 꽤 오래 걸리네요.
하루 걸려요. 근데 그냥, 근데 사실은 그냥 이렇게 놔둬도, 아, 얘, 얘를 이렇게 심하게 문지르지만 않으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지만 않으면 그냥 놔두면 상관은 없어요.
음. 음. 어.
음,
오.
근데 이제
너무 재밌어요.
다 찍었다.
음.
다 찍었으면 이렇게 해서 얘를, 얘를, 얘를 정리하면 되잖아, 그죠?
네.
그다음에 여기 잉크가 조금 묻었을 테고. 근데 그때 행사를 할 때 하루에요?
음. 그거 얘도
아니면 하루에요? 아니면 이틀에?
똑같이 토요일 한 번, 일요일 한 번.
아, 그러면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해야 되니까 이제 토요일 날이다.
음. 음.
그럼 이제 끝났다 하면
네.
이 걸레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게 석유.
음,
석유가 있어야 돼.
음.
아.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이렇게 남은 잉크를 종이나 뭐 이렇게 버리는데, 버리는 데서 싹싹 긁어서
네. 음. 음.
이렇게 하고, 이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여기다 석유를 이만큼
네. 음.
뿌린 다음에 제일 더러운 거, 어? 나이프를 먼저 닦어.
음.
이렇게 닦어. 깨끗하죠?
네.
그 다음에 롤러, 롤러로 이렇게 펴. 그러면 얘를
음.
이 장갑을 껴야 돼요.
음.
이렇게 한번 닦고, 한번 일 차 닦았죠?
음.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닦고, 닦은 다음에 얘 걸레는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다음 걸레, 얘 좀 깨끗하잖아, 그죠?
네.
깨끗한 거 준비하고, 얘한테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음. 음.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는 거예요.
음.
음. 깨끗하잖아, 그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진-, 마지막으로 또 깨끗한 거 붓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만 해놔도 돼.
네. 그래도 나오는 거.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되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내일도 또 작업하고 할 거니까
음.
이 정도. 그 다음에 이렇게 했고, 여기 석유가 묻었잖아.
네.
이렇게 한번 닦아내면 돼.
음.
음. 얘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놓고 다음날 또 진행하시면 돼.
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는 뚜껑에 놓고 이렇게 덮어놓고.
음.
어?
작가님 할 땐 되게 쉬워 보이는데 <laughs> 이제 혼자 하려면 이제.
아니, 이게 자기가 안 해보고서 상상할 때는 되게 막연한데, 한번 하면, 한번 해보면
그쵸. 오. 어, 그때는 요거 조그만 거 파는 것도 알려주세요, 그러면.
깡이네. 네?